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충남 논산의 십일 경인 종학당을 다녀왔습니다. 종학당은 조선시대의 자녀 교육을 위해 세워진 교육시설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문화진흥원은 고전적인 문화지식사원의 전성을 위해서 설립되었습니다. 유교문화진흥원 동토길 종학당을 돌아보니 약 이 킬로미터, 한 시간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한국유교문화진흥원에 오게 되었는데요. 이곳과 종학당이 연결되어 있다고 해서 이곳부터 걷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유교문화진흥원, 줄여서 한유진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은 전통 유교 사상을 현대적으로 계승하고 알리기 위해서 설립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정식 개원을 했는데요. 지금 전시실에는 양무공신 이삼 장군의 문중 기탁 유물 특별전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무신인 이삼의 유품을 전시하고 있는데요. 이곳을 나오면 라키비움이 있습니다. 라키비움은 도서관, 기록관, 박물관의 복합 문화 공간인데요. 일 층과 이 층을 마루로 계단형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 층 전시실에서는 시시각각이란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조선시대의 시간 철학과 기록 방식을 탐구하는 특별 전시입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이 시간을 어떻게 정의하고 측정하며 기록했는지를 탐구하며 동양의 시간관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공간입니다. 전시관을 둘러본 후에 나서면 주변에 있는 저수지와 노성산 자락이 어우러진 자연 속에 위치한 산책로를 걷기로 했는데요. 한유진 앞에 공간이 매우 넓습니다. 이곳에서 동토길이라고 하는 산책길로 이어지는데, 동토길은 조선 중기의 학자인 윤순거 선생의 호 동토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그는 논산 출신으로 후학을 양성하기 위해서 종학당을 설립한 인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공식 개장했으니 채 일 년이 되지 않은 산책로인데요.
아직도 중간중간 정비하는 곳이 있습니다. 논둑길을 걸으며 자연 친화적인 길들로 걸을 때 매우 편안한 느낌을 가지고 걸을 수 있습니다. 이 동토길은 사색의 길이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는데요. 종학당까지 이어지는 길입니다. 중간에는 휴식할 수 있는 벤치도 있어서 잠시 멈추어서 앞에 있는 저수지의 잔잔한 물을 보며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황토길과 주변이 어우러진 풍경은 매우 편안하고 또 사진을 찍어도 예쁘게 나올 듯 하네요. 조금 걷다 보니 종학당과 연결이 됩니다. 돌담길이 있는 종학당 앞에는 홍살문이 있고요. 이 종학당은 파평 윤씨 문중의 학자인 윤순거 선생이 자녀와 친척 또 처가의 자녀들을 모아서 합숙 교육을 하기 위해 설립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도 합숙 훈련이 있다고 하니 참 신기할 따름인데요. 이곳은 천육백사십삼 년부터 천구백십 년까지 약 이백칠십 년간 운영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곳에는 연못이 있습니다. 작은 연못인데요. 주변 경관과 어우러져 고즈넉한 분위기를 자아내는데 정자가 있습니다. 정수루라고 불리는 정자인데요. 주변 경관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고 이곳에 오르면 사방이 트여 있어 더운 여름날이지만 시원한 바람을 맞을 수 있는 곳입니다. 종학당 주변에는 이백 년이 된 배롱나무가 있어서 한창 여름일 때, 지금도 한창이지만 칠월부터 팔월까지가 배롱나무에 한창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는 시기라고 하는데, 우리가 갔을 때는 늦은 팔월인지라 배롱나무 꽃이 퇴색하고 아름다운 빛은 보지 못했습니다. 조금 내려오니 처음 도착했던 한유진 주차장이 나옵니다. 종학당 정수리에서 바라본 정원과 연못, 그리고 멀리 저수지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한여름의 무더위를 날려버렸습니다. 한여름 학문을 탐구하는 조선시대 선비들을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요. 은영이가 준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